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 사실 성민이가 일리아칸 try를 가야 되는 때가 왔지. 로아 이제 사실상 try지.
try를 가야 할 때요? 이미 옛날 그치?
사실상 try를 가야 될 때가 왔는데 놀랍게도 성민이가 일리아칸이 나오기 직전에 접어서 일리아칸을 아예 할 줄 모른다.
자, 여기서부턴 진짜 찐 뉴비입니다.
진짜 하나도 할 줄 모른다. 일단은 그러면 일단 일리아칸 설명을 해줄게.
귀여움.
설명을 하자면 첫 번째, 얘는 그 발탄이나 비아키스랑 같이 군단장이거든. 그 말은 즉 도발이 안 통한다. 1관은 통해. 1관은 일리아칸이 아니야. 2관부터 3관까지는 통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놈은 무슨 군단장이냐? 질병 군단장입니다. 질병.
일병, 오케이.
근데 얘가 스토리가 좀 설정이나 이런 게 좀 하드해. 얘가 그 약간 거의 태초의 악마 수준이거든. 근데 이 새끼가 미친놈인 게 죽음을 초월해. 그래서 안 뒤져. 죽잖아? 그러면 질병의 바다라는 곳에서 다시 살아나.
음.
그래서 내가 알기로 눈인가 그러거든. 특정 부위만 있으면 계속 살아나.
아, 뭐 완전 무적은 아니네.
그래서 원래 그 웨이 전에 있던 애 있잖아. 웨이 전에 에스더, 선대 에스더. 그 웨이 이전 에스더가 <laughs> 혼자 해치웠다. 그래서 혼자 해내고 나서 이제 다시 부활을 한 거야, 지금 상황에서. 이게 붉은 달을 막 만드는 스토리잖아. 이 새끼가 자신이 죽어도 붉은 달만 완성시켰는데, 왜냐?
음.
자기는 안 죽거든. 자기는 무한히 부활하거든.
그치, 그치. 어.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싸우는 거야. 일단 붉은 달 계획을 막기 위해서.
오케이.
그리고 이제 이건 스토리적이고 설정적이었고, 이제 게임적으로 설명을 하면 첫 번째 1580 던전이야. 지금 네 레벨이 몇이지? 92잖아.
1500, 어. 음, 음,
그렇게 길이 모자르진 않을 거야. 근데 설명을 하자면 이 던전은 디트 워로드한테는 그 당시 지옥이었어.
음.
아니 어느 정도 지옥이었냐면 그냥 뭐 어렵다 힘들다가 아니라 그냥 디트 워로드는 그냥 맞아야 되는 패턴이 존나 많았어.
그 정도였다.
그러니까 공격이 모션이 나오기 시작하면 늦은 거였어. 뭐 예를 들어서 뭐 진짜 처음 모션 보고 피하면 피한 사람도 있었거든.
음,
근데 다 그러진 못하잖아, 대부분이. 진짜 1%만 그런 거고.
그치, 그치.
그래서 대부분 어떻게 됐냐, 그 패턴을 피하다가 대가리가 깨졌어.
음,
그래서 일단은 그 레이드 창 켜봐. 여기 보면은 단계가 3개가 있어, 이 새끼가. 1, 2, 3이 있잖아. 첫 번째는 컨셉이 뭐냐면 질병이 컨셉인데 얘는 약간 그 사회적 거리두기 컨셉이야.
음.
그러니까 게임을 시작할 때 특정 패턴을 시작을 하면 팀이 두 개로 나뉘어. 뭐 1파티, 2파티가 아니라 그냥 랜덤하게 섞여서 한 명은 초록색 디버프, 한 명은 검은색 디버프를 얻어.
초록색, 검은색.
근데 그 녀석들이 모이면 너 어떻게, 코로나 걸리면 어떻게?
코로나 걸리면 나가지 말아야지.
그치, 나가지 말아야지. 근데 이건 나가서 싸워야 되잖아, 일리아칸하고.
어,
그래서 만나.
음,
그럼 어떻게? 자리를 나눴어.
음.
대각선으로 잘라서. 근데 그렇게 하면 어떻게 돼? 백 어택 딜러랑 헤드 어택 딜러는 눈물을 질질 싸겠지.
그치.
어쩔 수 없이 그걸 잘 안 지켰어. 처음에 정했는데. 그럼 어떻게 돼?
음,
<laughs> 워로드, 디트, 백테드 딜러들은 이제 스택이 한 5, 6 막 그렇게 쌓여 있는 거야. 근데 스택이 한 9 되잖아.
음,
그럼 서포터 질질 녹아.
음,
뭔 소리야? 그냥 대가리가 깨진다는 거야, 딜러들은. 탁, 탁, 탁 하면 죽는다는 거야.
음,
서포터를 손이 존나 바빴어. 물론 이게 정화로 풀리긴 해서 워로드는 조금 더 편하긴 했는데 솔로야.
음.
그렇기 때문에 그 기믹은 등장하지 않아.
오케이.
그걸 설명해 주려고 했던 거고, 그래서 1부 컨셉엔 딱히 문제가 없다.
음,
그리고 나머지 2부, 3부는 2부 시작할 때 설명해 줄게.
오케이.
시작을 해봅시다. 입장을 해봅시다.
자, 가자!
이곳에서는 그 만능 물약을 적절한 타이밍에 쓰는 게 중요하거든. 어떻게 할래?
음,
내가 좀 설명을 해주고 들어갈래? 아니면 그냥 갈래?
일단 들이박아 보자.
오케이, 들이박아보자. 어차피 어려운 던전은 아니거든. 뭐 스킬 아끼는 것도 그닥 많이 필요 없으니까 만능 물약만 너무 많이 지금 쓰지 마.
잠깐만,
내가 말할 때까지.
잠깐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일관의 컨셉은 이 거리두기 이외에도 바다라는 컨셉도 있습니다. 이놈이 이제 첫 번째 헤드 딜러들의 지옥. 뭐야, 제 입이 있었네. 요 마우르그, 그러니까 일관 보스가 그 헤드 딜러의 지옥 첫 번째. 얘가 진짜 존나 어려웠어.
살짝 때려.
얘가 카운터 패턴이 많아. 근데 어차피 헤드에 있으면 카운터는 쉬울 거거든. 지금 이제 아무데나 서 있어. 주변 아무데나. 딜하지 말고.
아, 딜하면 안 돼?
구슬이 하나 나올 거야. 그거 부시면 돼. 아무거나 하나만 부시면 돼.
후순 건가? 더 때려야 하나?
아니, 안 부셔진 거야. 됐어. 그 다음에 바닥에 까만색 일렁일렁이 나올 거야. 제가 떨어지고.
응.
지금 아니야? 지금 저 창으로 들어가.
아, 이런 식.
오케이, 오케이. 요런 식.
어, 이지 이지 하겠구만.
어렵진 않아. 그리고 요 이제 그 일리아칸 보스부터 이런 거 맞지?
아,
이런 거를 피할 수가 없어.
아니, 도발로 끊었잖아.
그냥 맞는 거야.
아니, 도발로 왜 안 끊기는데? 끊었잖아, 이 자식아.
그러니까 이런 패턴이 존나 많아.
와, 진짜.
지금 것도 맞으면은 날라가.
아우? 아니, 한 번에 한 번만 찔러야지. 연속으로 찌르면 어떡해.
그러니까 이런 찔르는 패턴이 존나 많아. 심지어 얘는 특징이 뭐냐면 일리아칸 때부터 맞으면 패턴이 바뀌어.
에라이.
안 맞으면은 가만히 있는데 맞으면 패턴이 바뀌어. 보호막 있으면 키고 들어가도 좋아. 저거 들어가면 데미지. 지금 들어가! 내가 짤 패턴은 설명 안 할게. 짤 패턴까지 설명하면은 끝도 없어가지고 얘가
대충 보면서 하면 알키면 되겠지. 언제 끝나니, 너? 끝까지 할 거야?
이거 좀 오래가. 이게 120줄인가까지 이것도 잡기야. 뒤에 찌릅니다.
띠.
지금 정화 스킬 정화.
어? 정화?
그 다음에 무력.
했어. 아, 정화 후에 무력이야?
그러니까 방금 보면은 그 만화창 위에 디버프가 초록색인가 노란색이었다가 빨간색으로 바뀌어.
어, 어,
그때 정화를 딱 하잖아. 그러면은 이제 무력을 넣을 수가 있어.
음. 뭔데, 이건? 질병체를 파괴하세요.
그 주변에 질병체 구슬이 나올 거야.
대신에 붙잡히면 무력할 수 있습니다. 음.
그거를 부셔. 12시 방향, 12시 방향.
아, 저걸 부셔야 한다고? 아, 요렇게.
늦었. 부수고 제가 창으로 찌르거든?
응.
그때 그곳으로 들어가면 이제 패턴이 파괴돼. 원래는 무력 먹고 하는 건데 솔로라서 그런 건 다 스킵한 듯.
오케이, 오케이.
이거 3관까지 깨는 거 오늘 안에 못 하겠는데.
질병체를 파괴하세요.
주변 잘 봐. 떴지? 그럼 이걸 부셔.
그 다음 그 자리에 서 있어. 그러고 주변에 까만색 구슬이 보일 거야. 그걸 부셔. 그냥 부셔. 그래서 원래는 온 사방에서 나와.
음,
그래가지고 이게 좀 빡셌어. 네, 여기는 지금 그런 거 없다. 그리고 보면은 이제 얘가 이제 그 주변 댐을 부시거든? 수로? 뭐 이런 걸 부셔서 이제 시간 제한 타임 어택인 거야. 딜 타임 어택. 근데 원래 여기서 S절을 써.
음,
근데 여기 니 지금 솔로는 딜이 너무 세서 나중에 S절을 쓰려고 여기서 안 쓰는 게 나을 거야.
음, 음.
90줄까지 까야 돼.
50줄.
1분 안에. 어렵진 않을 거야. 요런 것만 안 당하면. 이게 패턴들이 진짜 악랄한 게 바닥이 안 보여. 그래서 저게 부족한 애들은 이게 존나 빡세. 이거 못 깨겠는데? 빨리 달라붙어서 두 줄 까야 돼. 피하고 깠다.
빵, 깠어.
이러면은 이제 얘가 도망을 가. 이거 창을 던져서 부수는구나. 나 이거 처음 봐. 이제 도망갔지? 이제 쭉 달리는데 그냥 쭉 달려. 일단 길 따라 쭉 달려.
어,
중간중간 벌레들 나와. 벌레 많이 맞으면은 마비 걸리거든. 그래서 조심해야 돼.
그,
가끔 여기서 장애물 나올 때 있는데 그건 그냥 타스기로 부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저 물이 찼잖아.
음.
그래서 이제 날아가면은 물에 빠져. 그래서 날아가면 안 돼 이제. 세 번인가 네 번 날아가면 이제 즉살 거야.
다섯 번이야, 저. 아, 아우, 뭐가 이렇게 많이 깔려?
나갔다가 안으로. 원래 저것도 다 디버프 장판이거든. 그래가지고 원래는 맞으면 안 돼. 지금 보면 너도 피가 반이 까였잖아.
어, 그래야 할 것 같아.
이제 주변에 그 창 떨어지고 벌레들 나와. 벌레들 일단 잡아야 돼. 저 큰 벌레랑 작은 벌레들 잡고 아까랑 똑같이 바닥에 꾸물거리면 들어가기.
어,
들어가. 아, 잠만. 아제나 준비. 지금 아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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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제나.
했어. 그럼 뭐해, 이제?
무력해. 무력하고 암수 넣고 딜 존나 넣어. 지금 이게 딜뻥 패턴이야. 이게 원래는 제가 사방으로 공격을 하는데 그걸 피하면서 무력을 넣어야 되는데 이게 히든 에스더야. 첫 번째 히든 에스더. 로아 최초.
음, 오,
이러면 패턴 끝. 이제 딜 안 넣었대. 어차피 넘어가면은 체력 차. 뒤로 빠져. 뒤로 빠져. 그리고 이제 바닥에 벌레들이 나올 거야.
음,
벌레들을 잡아. 큰 벌레 먼저. 됐다. 이제 중앙에 있는 애한테 딜을 넣어. 딜을 넣어서 보호막을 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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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까고 나오고 지금은 딜 안 넣어도 돼. 그 종이 치면은 다시 가서 저 보호막을 부셔. 이걸 무한 반복하면 돼, 지금. 지금 이렇게 보호막을 까고 안 까고가 지금 다음 패턴 때 데미지를 결정하거든?
어,
딜을.
음.
그래가지고 많이 많이 부셔주면 좋아. 근데 어차피 데카도 남아있고. 이제 그 웨이나 뭐 실리안 써가지고 딜 우겨 넣으면 돼. 중간중간 그거 패턴은 있긴 한데.
멈춰. 끝났어.
뭐야, 끝났네? 이게 원래 물에 빠지는 거나 이런 것도 봐야 되는데 1관은 끝났고 2관부터는 또 패턴 추가돼.
오!
근데 이게 이제 진짜 일리아칸하고 붙는데 일리아칸은 기본적으로 2관과 3관이 패턴이 비슷해.
음, 음.
근데 2관 패턴이 강화돼서 3관에 나온다.
이건과 상관이 비슷하다. 음,
이제 2관부터는 질병 게이지라는 게 생겨. 근데 문제가 뭐냐? 질병 게이지가 찬다. 그러면은 기절에 걸려.
응, 응.
정화로 풀리는. 그 뜻은 뭐냐? 즉사기에 나오면 어떻게 된다? 그냥 뒤지는 거다. 심지어 질병 게이지가 찼을 때 발동하는 즉사기가 따로 있다.
그러면 어떻게, 아예 안 맞아야 돼?
그러니까 그게 발동도 확률이고 스페이스바 존나 연타면 살 수도 있고 하니까 최대한 빼거나 아니면은 질병에 걸렸을 때 스페나 상명기로 피하면 피해져. 정화로 풀리는 판정이라. 근데 이 관에는 그 지금 솔로라서 없는데 그냥 TMI 하자면 그 눈이라고 있어. 원래는 바닥에 디버프가 생겨.
응, 응.
너한테 디버프가 걸리면 그 계속 지속적으로 질병 게이지가 차. 그 디버프가 끝날 때 다른 사람한테 넘겨줘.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 디트랑 워로드가 둘이 같이 있잖아. 한 명한테 주잖아? 그럼 둘이 물고 빨고 하루 종일 그러는 거야.
하!
그럼 나중에 가면은 이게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는 그냥 기절인데 질병 그 스택 쌓이는 게 세 번째부터는 장판을 깔아.
어, 어,
주변 애들을 질병 게이지를 높여.
응.
그리고 다음 번 때는 매혹이 걸려. 그래가지고 <laughs> 비아키스처럼 주변 애들을 공격하거든? 그래가지고 이게 <laughs> 디트랑 워로드한테 그냥 짬 때리는 거야.
아, 오케이.
이 레이드가 딜이 진짜 중요했어. 근데 지금 싱글이니까 그 눈이 안 나온다는 점 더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나 초기화 됐어. 나 처음부터 다시 설명해줘.
맞으면서 배우세요.
응, 몰라. 어차피 뚝배기 까면 다 죽어.
눈 있네 여기?
그건 뭐지? 몰라. 때려.
아, 근데 눈이 많이 안 치네.
때려.
원래 득득득 하면 존나 많이 찼는데. 지금 딜 넣어. 그냥 뭐 없어 지금은. 180줄인가까지는 뭐 없어. 180줄이면.
몰라. 때려. 몰라. 때려. 때려. 그냥 방어막 믿고 때려.
야, 밖으로 나가. 촉수를 부셔.
망했네.
아니야, 시간 많아. 체력도 그렇게 높지도 않고.
아, 이동하시네.
레이저 빔.
아.
저런 레이저들을 맞으면 안 돼. 좀 많이 차. 원래라면 이렇게 레이저를 맞잖아, 성민?
어.
바로 질병 걸려. 그래가지고 여기가 디트랑 워로드를 지옥이었어. 피할 수가 없어. 뒤돌아봐. 그거 어떻게 한 거야?
어? 몰라. 그냥 무슨 패턴인지 외우고 있는 중이었고.
이제 패턴 나고는 중앙에서 멀어지세요.
멀어지세요.
보면 바닥에 이제 해골이 하나 떨어질 거야.
어.
근데 그 해골을 짚고 그 해골을 따라다니는 기어다니는 그 구울이 있거든, 좀비가.
어, 어, 어.
걔가 해골 근처로 가면 게임이 터져. 근데 해골을 오래 들고 있으면 슬로우가 걸리거든.
짚고. 어,
그래서 바닥에 보면 저 동그란 점인 거 있지. 저 온다?
어.
그러면은 풀려. 그래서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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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원이 없는데? 원이 없는데?
원이 저기 좀만 가면 있어. 저기 던져. 얘가 한 번씩 이렇게 똥을 뿌리거든? 그때는 좀 멈춰서 애를 기다려야 돼. 그렇게 하면 애가 중앙을 뚫고 들어와서 존나 어려워. 다른 데 던져! 지금 원 쪽으로 던져!
아, 꼭 원에 안 맞춰도 돼?
원에 안 맞춰도 돼.
아, 뭐야. 그럼 쉽지.
내가 말했잖아. 중간에 던져도 된다고. 됐어.
아, 나 뭐 중간에 던지는 게 원에 그냥 무조건 던져야 한다.
뒤돌아봐! 오케이. 그거 맞으면 디버프에 걸려요. 오케이. 무력 14기. 이제 120줄인가까지 까면 되거든?
응.
빙글빙글 도세요.
중앙에서 떨어져!
뒤 보는 게 아니야?
아니야, 이건 중앙에서 떨어져야 돼. 이제 그럼 얘가 이렇게 바닥이 저게 질병 게이지를 존나 채우거든? 그래가지고 일단 빡세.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네가 질병 게이지가 위험하다 싶으면 뭐 스페로 씹어도 되는데 그 아제나로 회복해도 돼. 아제나가 줄여줘. 그리고 그 얘가 한번 없어지거든?
에? 응. 응.
뒤로 가면서 그 계속 움직여. 그러면 저 앞에 있으면 즉사해. 저 패턴을 조심해야 돼. 그냥 안녕하세요.
레이저인가? 아닌가? 맞네.
그냥 일단 레이저 쏠 것 같으면 다 레이저야. 설명 진짜 존나 못한다. 설명할 방법이 없어. 레이저가 너무 많아.
일단 120초 깎았어. 뭐야 이제?
이제 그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붙은 다음에 제 뒤로 가.
어. 뒤로 가.
그 그림자에만 있어야 돼. 저 빛에 닿으면은 죽거든?
뭔 소리야?
빛에 닿지 마. 빙글빙글 돌아.
너 설명 진짜 잘한다.
아니야, 이거 근데 원래 내 성민 사실 이거 설명해 주려고 했거든?
그림자 씨. 어.
까먹고 설명을 안 했어.
누구세요? 아니 이거 어떻게 피해요?
<laughs> 그냥 천천히 가도 돼. 이거 되게 널널해져가지고.
아니 뭐 표시 같은 거 안 알려줘? 어디 방향으로 꺾어거려 이런 거?
있어.
그걸 알려줘야지.
있지, 당연히. 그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그 양옆에 지금 랄부처럼 저렇게 해골을 갖고 있잖아. 방금 패턴 때 저 해골이 빛나는 반대 방향으로 도는 거야. 이게 되게 복잡해. 중앙에서 떨어져! 그리고 그 뭐야, 저 실리안 준비? 실리안 쏴! 실리안 쏴! 실리안 쏴! 이러면 히든했어. 딜을 넣었어요. 이러면은 우리 귀여운 저 뭐야 저거 누나랑 같이 싸워줘. 예, 요렇게 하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패턴은 끝난 거야. 이제 다 반복이야.
끝. 깡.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제 중앙으로 가.
응. 중앙으로 와.
그래서 이제 보면은 주변에 일리아칸 초록 그 파랑색 분신이 나오거든. 파랑색.
초록, 노랑, 파랑이 뭔데 대체?
파랑색, 파랑색 씨발려나.
아니 설명 좀 제대로 해봐. 파랑색 어딨어?
파랑색 분신이 나와. 그 분신을 카운터 쳐야 돼. 지금 보면은 분신 나왔지? 카운터 빨리 쳐. 가서 카운터 쳐. 그리고 이제 중앙에 실리안을 존나 날려. 이제 실리안 쓰라니까 왜 안 써?
이렇게 쓰라고?
카운터를 치면은 실리안이 계속 차.
어. 어, 렉 걸려.
주기적으로.
렉 존나 걸려. 뭐야 이거 왜 이래?
카운터를 쳐.
나 렉 갑자기.
실리안을 써. 실리안을 쓰라고. 이러면 컷.
아, 렉 갑자기 렉 엄청 걸렸어.
방금 그 랜턴 패턴 알려줘야 되는데 게임 시작하고 아 씨발 안 알려줬다 생각나가지고 못 깰 줄 알았는데 깼네.
뭐야?
레게노. 그래서 일리아칸이 이제 산막으로 도망갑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진짜 여기가 좀 빡세. 아, 지금 보면 다음은 좀 빡센 거거든. 패턴이 좀 많아.
응. 응.